안녕하세요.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방송 시작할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데 정말 삼 초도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최근 이 탄산 리튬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을 오랫동안 보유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튬과 이차 전지는 직접적인 연관이 있죠. 일단 뉴스 하나 보시면 이 씨에이티엘이 젠샤오 광산에서 리튬 생산을 최소한 이 삼 개월 동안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 광산 하나만 중단했다고 해서 탄산 리튬 가격이 폭등한 건 아니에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리튬뿐만 아니라 어떠한 광물을 채굴할 때는 당연히 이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허가 받아야 될 내용 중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광물을 얼마나 채굴할 건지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 정부에 보고를 해야 돼요. 근데 씨에이티엘에서 공업용 광물을 채굴하겠다고 정부의 허가를 받아놓고 이 채굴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여러분 리튬을 생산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정부 입장에선 리튬이 시장이 한 십만 톤 정도 풀리겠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거기에 따라 공급망을 조절해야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십오만 톤이 풀린 겁니다. 그러면 공급량이 늘어남에 따라 과잉 공급이 되고 리튬 가격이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죠. 이 가격이 떨어진다는 게 예를 들면 한 만 원을 투자해서 만 원을 넣어서 만 이천 원 정도 벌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이 광산 업체들이 만 원을 넣고 팔천 원 정도 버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천 원 정도 계속 적자를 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멀쩡히 중국 정부에 상납을 하고 있고 충성을 다하고 있는 업체들까지도 같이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규제를 하고 있는 건데요. 현재 중국 내에서 리튬을 채굴하고 있는 대표 기업이 한 여덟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곳이 걸린 거고 나머지 일곱 광산도 조사할 예정이고요. 조사하는 과정 속에 또 정부에 보고했던 것과 다르다면 나머지 일곱 군데 이 광산 채굴 허가를 재검토하게 될 겁니다. 그럼 리튬을 필요한, 리튬을 수요해야 되는 업체들 입장에선 미리 리튬을 매입해 두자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고 이에 따라 리튬 가격이 올라가고 리튬 가격의 상승에 따라 이 판가가 상승하고 양극재 기업의 이익이 증가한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여러분 현재 시장의 호재로 작용이 되는 거예요. 이 참고로 오늘 나온 내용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의 이 삼 분기 실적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현재 리튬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이 분위기가 크게 꺾이지 않고 이 정도만 유지를 해준다면 이 삼 분기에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좀 커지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